이제부터 한끼 금식 사랑 나눔 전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을 사랑으로 섬기라는 하나님의 비전에 따라 저희 세계로교회는 지난 고난주간 때에 한 끼 금식을 하였고 또 이 모금한 금액으로 중랑 푸드마켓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동참해 주어서 오늘 전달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채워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웃사랑위원회 위원장이신 김율수 장로님 나오셔서 한 끼 금식 사랑 나눔에 대한 간략한 결과 보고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중랑 푸드마켓 면목점 센터장 홍관우입니다. 비가 오시는 가운데도 이렇게 후원 전달식에 많이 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중랑 푸드마켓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중랑구 면목동 일대와 망우 삼동까지 해가지고 총 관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용 대상자는 긴급 지원 대상자부터 해가지고요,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독거 어르신, 그리고 소년소녀 가장, 다문화 등 관내 어려운 이웃 중심으로 무료로 식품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유월부터 어, 이용 대상자는 총 기존에는 구백오십 명, 구백 명 정도 됐는데요. 유월부터 천오백 명으로 증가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인원이 증가해서 큰 걱정을 했는데 마침 세계로교회에서 한 끼 금식 사랑 나눔 후원으로 정말 큰 힘과 위안이 되었습니다. 많은 소중한 물품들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푸드마켓, 푸드마켓을 대표하고 이용자를 대표해서, 어, 이게 큰 후원을 해주신 정은성 담임 목사님과 일 개월 넘게 준비해 주신 뭐 전도사님 비롯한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동참해 주신 많은 성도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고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어, 세계로교회는 어, 지역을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세계 선교를 마무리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불꽃같이 일으키는 교회라고 하는 세 가지의 분명한 방향을 가지고 어, 지난 십 개월 동안 달려왔습니다. 어, 그 일환으로 진행되어진 고난주간 한끼 금식 사랑 나눔을 통해서 우리 구백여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육의 양식을 공급하신 이 사건은 너무나 귀하고 또 복된 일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비가 온다 그랬는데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어제 보고받기로는 야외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서 비가 오면 이를 어쩌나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리 센터장님께서 이 공간을 이렇게 또 마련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걸어 들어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이 지역에 비가 와도 비를 맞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가정을 바라보시며 너희가 우산 되어주고 너희가 피난처 되어주라. 너희가 이렇게 비가 올 때 좋은 곳에 들어와서 이 귀한 나눔 행사를 진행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너희의 삶에 비에 젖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지역의 주민들 외면하지 말고 그들에게 우산이 되어주고 피난처가 되어달라고 그 일에 증인되어지는 그 사람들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이 귀한 공간 가운데 하나님이 넣어주신 줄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앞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의 우산이 되고 그리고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 위해서 더욱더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을 모아 사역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우리 모든 분들에게 늘 가지고 있는 강조하는 것 한 가지요. 교회가 지역에서 그 의미를 잃어버리면 존재의 그 이유가 무엇이며, 지역에서 교회를 외면한다면 교회를 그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그 의미를 우리가 퇴색시키는 것 아닌가. 그래서 저는 지역을 향해서 늘 기도할 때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있는 말씀들을 가지고 늘 기도합니다. 칠십 명의 전도대를 하나님이 파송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낸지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지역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앞으로 더욱더 귀하게 세워질 수 있는 지역을 섬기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무엇보다도 센터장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한 일 년 되셨답니다. 여기가 일 년 만에 저희 교회가 이 이렇게 사역을 동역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하고, 또 신내점도 있지만 저희 교회는 이제 면목점을 잘 섬겨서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구백여 가정에서 천오백여 가정으로 늘어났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이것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마음을 모을 때 저희 교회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또 저희 교회를 통해 우리 면목동 일대의 수많은 주민들이 근심의 그늘을 씌우고 또 밝은 미소로 이 삶의 모든 여정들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우리가 옆에서 응원하고 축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귀한 준비해 주신 센터장님들, 또 우리 함께 하시는 모든 푸드마켓에 함께 하시는 우리 동역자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고, 교회를 향한 분명한 명령, 지역이 교회를 통하여 감동을 느끼게 하라. 지역을 통하여 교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져 가라. 그렇게 하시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분명히 새기고 더욱더 세계로 교회가 지역을 사랑으로 섬겨내는 데 앞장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천여 명의 성도님들 마음을 모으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이 일을 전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중 가운데서도 피난처 되시고 우산이 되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너희가 그렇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셨사오니 잘 그것을 따라 우리 면목동 지역이 세계로 교회를 통하여 행복과 웃음과 용기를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충남 푸드마켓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이 일에 앞장서신 우리 센터장님과 모든 동역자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천오백여 가정에 어렵고 힘든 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미소를 얻고 용기를 얻고 하나님 모든 삶의 여정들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교회는 사랑으로 정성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잘 메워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여기에 마음을 모은 수많은 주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의 가정과 삶의 터전에 마음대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더욱더 어렵고 힘든 이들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랑과 긍휼의 마음들을 부어주셔서 교회를 통하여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희망이 무엇인지, 행복이 무엇인지, 기쁨이 무엇인지 교회를 통하여 온 세상이 그것을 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계로 교회를 면목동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면목동이 세계로 교회를 통하여 더욱더 큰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 안에 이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주님의 마음을 좇아 더욱더 잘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뛰어뛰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한이 없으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근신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하심이 고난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한 끼를 금식하며 나의 한 끼 금식을 통하여 모았던 그 금액을 어렵고 힘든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 가정 가운데 전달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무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리고 어렵고 힘든 이들을 알뜰살뜰 살피며 그들의 식탁이 메마르지 않도록 귀한 것들을 공급하는 중랑 푸드마켓과 그리고 그를 함께하는 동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앞으로 함께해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의 지역 섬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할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대표로 드립니다만 늘 말씀드릴 것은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성도님들의 섬김의 마음을 전달한다. 저는 그저 대표자일 뿐입니다. 아, 교회가 우리 중랑 푸드마켓에 이 귀한 정성을 전달할 때에 단지 금액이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우리의 마음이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마음을 모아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귀한 사역 잘 감당해 주실 마음으로 교회를 대표하여 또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센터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계세요. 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이번에는 여기 하트도 합니다. 예.
하트, 자, 하트 해보겠습니다.
저 눈, 눈은 웃음이 보이셔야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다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계셔요. 예, 다시 한번. 하나. 카메라 목사님. 카메라 좀 약간 뒤로 빼주시겠어요? 약간만. 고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이번에는 다 같이 자, 자, 손 내미시고 하트 하세요.
자, 하트.
하트 모르시죠? <laughs> 자, 예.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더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다 찍으셨나요? 예, 고맙습니다. 그럼 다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 끼 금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나눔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목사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우리 저 성품들을 기증해 주셨는데 이게 다 어떻게 준비된 거죠?
어, 저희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떻게 잘 전할 수 있을까, 또 체험할 수 있을까를 기도하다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금식하며 한 끼 금식의 금액을 어렵고 힘든 이웃들과 나누자, 그렇게 시작이 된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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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실 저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힘, 모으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요.
네.
어떻게 저 성도들께서 참여하셨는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일단은 저희 성도님들의 마음이 너무나 따뜻하고 사랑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또 몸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분명한 사명, 지역에 함께하지 아니하는 어, 교회는 존재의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그 모든 마음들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받아주셔서 어, 이런 귀한 사역들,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살펴볼 수 있는 이 사역이 아름답게 또 기대 이상으로 진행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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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또 특별하게 이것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도 저 잘 사용해 주십사는 인사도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그렇게 크지도 또 그렇게 작지도 않은 어, 그런 금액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금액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금액 속에 담겨져 있는 저희 천여 명 성도님들의 그 마음과 또 그들을 통하여 전하고 싶은 어둡고 힘들고 그늘진 사회 속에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외롭고 혼자일 것만 같은 그 시간, 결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름도 비록 모르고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전하여 일어나라, 용기를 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풍성한 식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만 만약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식탁 가운데 담겨 있는 사랑의 식탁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꼭 힘있게 만들어 주실 것을 저희가 기도하고 있고, 또 그런 마음의 소원을 쫓아서 한 끼 식사 따뜻하게 잘 감당하시고 절대 내가 혼자 아닌 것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용기 내셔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갖고 가시는 우리 면목동의 모든 지역 주민들 되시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